젤리 아빠예요. 오늘은 삼각대를 가지고 픽스 촬영으로 젤리의 동영상을 제작했어요. 저 삼각대는 잘 아는 후배가 가지고 있던 건데 제가 뺏어왔어요. 여기는 포시즌 애견 테마파크예요. 유기사가 운전하는 승용차를 타고 우리 젤리님께서 애견파크에 도착하셨습니다. 유기사가 젤리님을 정중히 모시고 있습니다. 전날 많은 눈이 내렸는데 날씨가 따뜻해서 일부는 눈이 녹았어요. 그래도 젤리는 남은 눈밭에서 기분 좋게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카메라를 삼각대에 설치를 해서 촬영하기 때문에 저도 좀 나와요. 촬영에 동반할 수 있는 도우미가 없기 때문에 카메라를 삼각대에 고정해 놓고 왔다 갔다 촬영하기 엄청 힘들었어요. 젤리가 이렇게 짖는 것은 기분이 무척 좋다는 뜻이에요. 평일에다가 날씨까지 추우니까 강아지 친구들은 없었어요. 젤리가 특별한 재주가 있거나 능력이 있는 강아지는 아니지만 많은 추억을 남기고 행복을 느낄 수 있게끔 최대한 놀아주려고 하고 있어요. 젤리 말고 딱 한 마리 포메라니안 강아지가 왔어요. 그런데 이 친구는 젤리와는 달리 그렇게 사교적인 강아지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젤리는 강아지 말고 엄마랑 놀고 있어요. 젤리와 함께 눈 덮인 둘레길을 걷기로 했어요.
눈길을 뛰어도 강아지들은 발이 차갑지 않은가 봐요. 힘찬 젤리를 따라다니느라고 엄마는 힘들어 죽겠대요. 늘상 건강하게 잘 뛰어노는 젤리를 보면 무척 행복해요. 이렇게 건강한 젤리가 오래오래 내 곁에 있어 주었으면 해요. 젤리맘도 젤리랑 최대한 같이 놀아주려고 하는데 체력이 받쳐주질 못해요. 힘찬 젤리는 뛰어가다가도 엄마가 따라오는가 확인해봐요. 참 착한 강아지예요. 엄마가 힘들거나 말거나 젤리는 지 혼자 신나서 눈길을 달려요. 이곳 테마파크에 오면 사장님께서 키우는 도베르만 친구들을 늘 만날 수 있어요. 젤리가 도베르만 친구들을 구경하고 있어요. 도베르만 친구들은 우리에 갇혀있기 때문에 젤리는 겁을 먹으면서도 가까이 다가가 봐요. 그래도 다른 날에 비해서 오늘은 젤리가 좀 조용하네요. 촬영은 퍽 힘들게 한 것 같은데 살릴 만한 영상은 그리 많이 건지질 못했어요. 신나게 뛰어논 젤리 모시고 유기사는 이제 집에 갑니다. 젤리는 지가 피곤하다고 절더러 운전 잘 하라고 하네요.